그래서 이번에는 띠궁합, 속궁합, 궁합 이 셋 중에 어떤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, 선생님?
음. 음, 저는 솔직히 말하면 어, 사주궁합.
사주궁합이 제일 중요하다?
거기에 플러스 속궁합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 띠궁합은 그냥 보편적으로 무슨 띠와 무슨 띠가 잘 맞는다 이거지, 어쨌든 그분들이 다 생년월일이 다르고 이름이 다르고 자라온 환경이 다 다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재미삼아 보는 거예요, 띠궁합은. 예. 그게 맞는 사람도 있고 안 맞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너무 백 퍼센트 의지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어, 내 사주와 그 남, 이성의 사주를 가지고 궁합을 봤었을 때 우리는 뭐뭐가 좋습니다, 뭐뭐가 안 좋습니다라고 하는 거를 어, 잘 듣고 이용을 하시면 어, 연애하는 데 있어서 혹은 그 생활하는 데 있어서 되게 어, 불필요하거나 이러진 않거든요. 되게 필요해요. 되게 중요하고. 근데 보면은 속궁합도 중요해요. 나이 어리신 친구분들은 뭐 그런 면까지는 모르겠지만 나이가 점점 들면 들수록 어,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를 이렇게 보시면 왜 우리가 부부는 뭐 칼, 이렇게 싸워도 칼로 물베기다.
한 입을 덮고 자야 된다.
어, 어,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그 이유가 어쨌든 이 몸적인 육체적인 대화를 이렇게 더 나누고 거기에서 사랑을 만족을 느끼면 어, 또 다시 이게 감정이 수, 수그러들고 뭐 이렇거든요, 보면은. 그렇기 때문에 속궁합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. 그게 안 맞는 경우에 어, 외부적인 것들은 다 잘 맞는데 궁합이 그게 안 맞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, 재미없이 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재미가 없대. 오, 이렇게 점을 보면 어, 너무 뭐 잘 맞는데요. 어, 뭐 이게 밖에서도 너무 잘 맞고 우리는 아무 문제 없어요 라고 하는데 그 이상이 없는 거예요. 어. 근데 이제 속궁합도 거기에서 플러스 잘 맞는다라고 하면 더할 나위 없이 너무 행복하게 사신 분들도 많은데 어쨌든 그, 어, 보면은 속궁합.
제일 중요한 건 속궁합이다?
속궁합. 네.
음. <laughs>
이거는 어쨌든 이게 나이 어리신 분들 십 대, 이십 대는 솔직히 그쪽까지는 아니지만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에는 속궁합이 중요하다라고 저는 봐요.
그러면 이제 띠궁합, 궁합, 속궁합, 은 이제 속궁합이 제일 중요하다.
음. 음. 그쵸.